여러분, 편안한 숙면 왜 쉽지 않을까요? 우리는 이미 잠이라는 단순히 몸의 피로를 해소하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신체 건강은 물론이고 복잡한 문제 해결을 위한 집중력, 감정의 평온함, 나아가 우리의 수명까지 좌우하는 이 중요한 잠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간과하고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영상은 단순히 잠 잘 자는 법에 대한 몇 가지 흔한 팁들을 나열하는 데 그치지 않을 겁니다. 잠의 주도권을 외부 요인에 맡기는 대신 스스로 되찾고 매일 아침 새로운 에너지와 활력으로 가득 찬 최고의 나를 만나는 희망찬 여정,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시작해보시죠. 자, 그럼 이제 잠의 주도권을 되찾고 진정한 꿀잠의 비밀을 찾아 떠나는 여정의 첫걸음을 떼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매일 밤 마주하는 가장 사적인 공간, 바로 침실을 수면의 성역으로 재탄생시키는 일부터 시작해보시죠. 침실은 단순히 잠을 자는 방이 아니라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내고 내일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신성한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이곳의 작은 요소 하나하나가 잠의 질을 결정짓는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는 침실의 온도와 습도입니다. 여름밤 열대야에 잠 못 이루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우리 몸은 체온이 살짝 낮아질 때 깊은 잠에 빠져들기 쉬운데요. 일반적으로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가 숙면을 위한 최적의 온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너무 따뜻하게 난방하는 것보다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고 포근한 이불을 덮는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건조하거나 너무 습한 환경은 호흡기를 불편하게 만들고 피부 건강까지 해칠 수 있으니 적정 습도인 오십 퍼센트 내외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가습기나 제습기를 활용해 쾌적한 공기를 조성해주는 작은 노력이 밤새 편안함을 선사할 거예요. 두 번째는 빛과 소음으로부터의 완벽한 차단입니다. 침실은 마치 동굴처럼 어둡고 조용해야 하는데요. 작은 빛 한 줄기라도 우리 뇌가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을 충분히 분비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암막 커튼을 설치하거나 눈가리개를 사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겠죠. 외부 소음 역시 잠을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작은 소리에도 잠에서 깨거나 얕은 잠을 반복하게 되니까요. 두꺼운 커튼이나 방음재를 활용하는 것도 좋지만 만약 여의치 않다면 백색 소음기기를 활용해 불규칙한 소음을 중화시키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잠자는 동안은 세상과 단절된 나만의 평화로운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이죠. 세 번째는 생체시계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바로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은 우리 몸의 리듬을 안정화시키고 멜라토닌 분비를 최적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늦잠을 자는 것은 우리 몸의 사회적 시차를 유발하여 마치 비행기를 타고 시차가 다른 곳으로 이동했을 때처럼 혼란을 주게 됩니다. 월요일 아침이 유난히 피곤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주말에도 평일과 큰 차이 없이 일정한 수면, 기상 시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몸이 그 리듬에 익숙해지고 오히려 더욱 개운하고 활기찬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흐름에 귀 기울이고 그 리듬을 존중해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꿀잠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지혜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 몸이 가진 고유한 생체 시계에 귀를 기울이고 그 리듬을 존중하는 것, 이는 꿀잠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지혜이자 동시에 우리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이죠. 하지만 이 지혜가 단순히 개별적인 수면 팁에만 머무른다면 그 진정한 힘을 발휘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이 시스템이 구축되는 순간 우리는 단순히 잠을 잘 자는 것을 넘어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잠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는 할 수 없는 미지의 영역이 아니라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충분히 개선하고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확신을 얻게 되는 거죠. 매일 밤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고단한 하루의 끝이 아니라 내일을 위한 충전과 재정비의 소중한 시간으로 변모하는 마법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잘 설계된 저녁 루틴은 마치 정교하게 맞물린 톱니바퀴처럼 우리 몸과 마음을 평화로운 수면 상태로 인도하고 다음날 아침 새로운 에너지와 활력으로 충만한 최고의 날을 만날 수 있도록 돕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테니까요. 생각해보세요. 잠에서 깨어났을 때 몸은 가볍고 머리는 맑으며 어떤 도전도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는 기분은 어떨까요? 그것은 단지 하룻밤 잘 잤다는 느낌을 넘어 삶 전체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와 깊은 만족감을 선사할 겁니다. 수면의 질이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되고 감정 기복이 줄어들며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도 강해지죠. 면역력은 물론이고 장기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우리의 수명까지도 늘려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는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잠은 우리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미스터리이자 동시에 우리가 충분히 탐구하고 개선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영역인 것이죠. 오늘날처럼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스트레스와 불안은 우리의 잠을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푸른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고 끝없이 밀려드는 정보의 홍수는 우리의 뇌를 밤늦게까지 깨어있게 만들죠. 이러한 환경 속에서 꿀잠은 더 이상 사치가 아니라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방어막이 됩니다. 잠을 단순히 쉬는 시간으로만 여길 것이 아니라 내일을 위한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창의력을 불어넣으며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키는 가장 강력하고 현명한 투자라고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탐구했던 저녁 루틴은 단순히 잠을 잘 자기 위한 기술적인 지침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견고한 기반을 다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이 시간 동안 우리가 함께 알아본 지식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꿀잠 루틴을 설계해 나갈 동기를 충분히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저녁을 돌아보고 어떤 습관들을 새롭게 만들고 어떤 것들을 과감히 버려야 할지 진지하게 고민해보세요.
침실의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잠들기 전에 의식적인 행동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밤을, 그리고 내일의 아침을 완전히 바꿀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밤 당신의 침실은 단순한 잠자리가 아닌 내일의 당신을 만들어갈 중요한 전장이 될 것입니다. 잠은 우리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미스터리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미스터리를 더욱 깊이 파고들어 수면의 질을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는 숨겨진 생활 습관들에 대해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위한 여정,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우리는 잠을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닌 더 나은 삶을 위한 현명한 투자로 바라봐야 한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죠. 내일을 위한 견고한 기반을 다지는 저녁 루틴의 중요성도 함께 탐구했고요. 이제 이 여정의 마지막 단계에서 수면의 질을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는 숨겨진 생활 습관 한 가지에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바로 우리 몸속에 내장된 정교한 시계, 즉 생체 리듬에 귀 기울이는 일입니다. 우리 몸은 매일 일정한 주기로 깨어나고 잠드는 고유한 리듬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치 지휘자의 신호에 맞춰 움직이는 오케스트라처럼 우리 몸도 밤낮 변화에 따라 호르몬 분비와 체온 등 다양한 생리적 활동을 조절하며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한답니다. 디지털 해독으로 블루라이트 유혹에서 벗어나고 따뜻한 샤워와 명상으로 긴장을 이완하며 침실을 수면의 성역으로 꾸미는 환경 최적화는 물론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에 맞춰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것까지 말이죠. 이 모든 개별적인 팁들은 마치 퍼즐 조각과도 같습니다. 하나하나도 중요하지만 이 조각들이 조화롭게 맞춰져 저녁 루틴이라는 견고한 시스템을 형성할 때 비로소 우리는 단순한 잠을 넘어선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잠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는 미스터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충분히 개선하고 통제할 수 있는 강력한 삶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얻게 될 겁니다. 매일 밤 잘 짜인 루틴을 통해 잠의 주도권을 되찾고 매일 아침 새로운 에너지와 활력으로 충만한 최고의 나를 만나는 경험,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으신가요? 이 모든 과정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거예요. 오늘날처럼 복잡하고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에서 잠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지키고 내일을 위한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가장 강력하고도 현명한 투자입니다. 우리가 함께 알아본 이 저녁 루틴은 그저 잠을 잘 자기 위한 기술적인 지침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단단한 기반을 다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이 시간 동안 우리가 함께 탐색했던 지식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꿀잠 루틴을 설계해 나갈 동기를 충분히 얻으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오늘 밤 여러분의 침실은 그저 잠을 자는 공간이 아니라 내일의 당신을 새롭게 만들어갈 중요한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